이거든? 뭘까? 어떤 점에? 여기에서 요거지, 요거지. 이 점에 대해서 대칭.
저게 일이에요?
네. 아무 상관없는 일을 왜 아무 상관없지 않냐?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야. 무슨 얘기냐면 이 점과 이 점하고 이 같은 거리로 이렇게 가면 여기 있는 거야. 얘를 또 똑같은 거리로 이만큼 이동하면 여기에 닿게 되는 거고, 여기를 똑같은 거리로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, 즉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. 알았지? 그 다음 이 그래프는 어떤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입니다.
이렇게.
이렇게. 와, 그래. 다은이가 얘기한 게 이거거든. 맞지? 맞지? 맞다니까 난 다 보인다니까. 얘는 얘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. 다시 기울기가 몇이고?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이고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. 오케이? 그러면 어떻게 식을 만들 수 있겠네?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
마이너스 x 제곱은 안 해도 되지.
직선에다 제곱을 한다고요?
아.
포물선 하시나요?
근데 왜 맨날 왜 마이너스 일이에요?
근데 마이너스 일이면 어떻게 알아요?
마이너스 이분의
x 증가하는 거죠.
아.
그럼 일분의 이죠.
이렇게 하면 요게 사십오 도를 이룰 때 얘랑 얘랑 똑같은 거죠. 그러면 또 하나, 또 하나가 있어, 얘들아. 얘가 이 직선 말고 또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야?
이렇게.
아, 그래. 민지가 얘기한 거 이거잖아, 지금. 맞지?
맞아요.
맞아요. 다시 말해서 얘를 접는 선으로 해서 접으면 데칼코마니 딱 일치하는 거지.
데칼코마니.
어. 그리고 얘를 접는 선으로 해도 딱 일치하는 거지. 그럼 얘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, 얘들아?
Y
기울기가 몇이고?
Y는
일.
일이고 어딜 지나는? 일 콤마 이를 지나니까 y는 x 마이너스 일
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.
네.
안녕. 아, 예민아.
아, 저거.
쌤.